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는 동아시아 삼국시대의 거대한 전환점, 평양성 함락과 함께 종말을 맞이한 고구려 왕국의 마지막 날 육백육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의 역사 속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려는 수·당 전쟁과 내부 분열로 이미 국력이 크게 약화된 상태였습니다. 육백사십오 년 안시성 전투의 승리 이후 잠시 숨을 돌렸으나 육백육십 년 백제 멸망 이후 신라와 당의 동맹이 가시화되면서 고구려는 점차 고립되었습니다. 그 결정적 순간은 육백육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당신라 연합군이 수도 평양을 포위하고 수개월간의 공성전을 통해 함락시키며 고구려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보장왕은 항복했고 왕국의 수뇌부는 포로로 잡혔으며 결국 고구려는 멸망했습니다. 이 사건이 단순한 패배 이상의 의미를 갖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동아시아 고대 강국 고구려의 마지막 날이자 이후 한반도와 만주 지역의 권력 구조가 완전히 바뀌는 전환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구려가 사라지며 당은 안동도호부를 설치했고 한편 신라는 당과의 연합을 통해 삼국통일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강대국이던 고구려가 왜 무너졌는가? 권력, 군사, 내부 단결 중 어느 요소가 가장 결정적이었을까? 이 질문의 해답은 내부의 분열과 외부의 압박이 시너지를 이뤘다는 데 있습니다. 고구려 지배층의 권력 암투, 연개소문 사후의 혼란, 남색남권의 갈등이 이어지면서 국가는 위기에 빠졌습니다. 동시에 당신라의 연합 공격과 군사 전략의 변화가 그 문을 여는 열쇠였죠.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한 왕국의 멸망은 결코 한순간이 아니다. 그 이면엔 수년간의 내부 균열과 겹겹이 쌓인 실패가 있다. 육백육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고구려는 그날 무너졌지만 그 무너짐이 곧 역사의 끝은 아니었습니다. 부흥과 저항의 움직임은 이후 발해 건국으로 이어졌고 고구려의 정신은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물어보세요. 내가 속한 공동체가 위기를 맞았을 때 나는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내부의 분열을 넘어 연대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